안녕하세요 펭귄들, 귄펭입니다. 오늘은 제가 부르조아랑 스틸라에서 선물을 받았어요. 너무 좋아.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길 잃지 마시고 귄펭 잘 따라오세요. 근데 제가 집으로 택배가 좀 많이 와가지고 뭐가 안 적혀있길래 좀 미리 이렇게 좀 깠어요. <laughs> 까서 일단 안에 내용물이 더 중요하니까 같이 봅시다. 짜잔! 이게 부르조아, 이게 스틸라. 뭐부터 해보지? 부르조아 먼저 해봅시다. 부르조아. 까보자. 아, 너무 귀여워. 포장해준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짜라라. 나 너무 신나. 이렇게 넣어주셨어요. 일단 꺼내볼게요. 일단 이렇게 립 제품 3개, 이거 팩트랑 블러셔, 블러셔에서 2개 이렇게 넣어주셨는데 한번 까볼게요. 립스틱을 먼저 볼게요. 봅시다. 얘는 원래 있던 제품이에요. 얘는 부르조아 루즈 에디션 벨벳 22호 아프리코케트. 발색을 해봅시다. 이쁘다. 역시. 보이시죠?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따뜻한 살구빛 컬러 느낌이 돌죠? 베이지빛이 더 많이 들어간 피치 코랄? 그런 느낌의 색상입니다. 그쵸? 그 다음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 제품은 얘네 같은 경우는 제가 신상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얘는 부르조아 루즈라크 어플리케이터 이거 두 개를 받았는데 얘가 3호 졸리부른 셀프 피치 요렇게 두 가지. 발색력 엄청난데? 발색 엄청 잘 돼. 바르자마자 그냥 확 올라와. 고발색이요. 발색력 진짜 좋다. 발림성 너무 좋은데? 오, 발림성이 장난 없어요. 지금 완전 발색 올라온 거 보이시죠? 확 올라오네? 여기가 졸리부른이고 여기가 셀프 피치. 졸리부른 같은 경우는 약간 자연스러운 레드 브라운? 약간 그런 느낌이 들고 셀프 피치 같은 경우는 light coral peach, 오렌지빛이 좀 강하게 도는 컬러죠? 근데 진짜 발색력 좋다. 발랐을 때 느낌 확 왔어. 그 다음 팩트. 팩트는 이렇게 생겼어요. 거울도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퍼프 들어있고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파우더가 있어요. 엄청 부드러워, 엄청. 보이시죠? 가루가 흰 색깔인데 되게 부드러워요.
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블러셔를 보여드릴게요. 블러셔. 얘는 부르조아 코랄 텐테이션 블러셔. 얘가 43번, 얘가 74번이에요. 이 43번이 텐테이션이고 74번이 로즈 앙부르. 일단 내용물은 이렇게 들어있고 발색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가 43번 텐테이션, 여기가 74번 로즈 앙부르인데 두 제품 다 매트 타입이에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형광기가 있는 불그스름한 피치 코랄 같은 느낌이 들고 여기는 그냥 우리가 잘 아는 장밋빛 컬러예요. 그쵸? 근데 너무 귀엽다. 그죠? 일단은 요렇게 해가지고 부르조아 제품은 끝났어요. 부르조아 좋아요. 감사합니다. 그 다음 이제 스틸라를 볼 건데 외관만 봐도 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. 신나. 엄청 많이 넣어주셨는데? 짠! 요렇게 스틸라 제품이 지금 6개나 받았어요. 6개. 일단 볼게요. 얘는 스틸라 헤븐스 휴 하이라이터. 따단. 어머머머. 장난 없다. 여기 이제 필름이 들어가 있는데 떨어져가지고. 와, 너무 이쁘다. 이게 스틸라 헤븐스 휴 하이라이터 키튼. 발라볼게요. 대박이다. 입자 대박이야. 너무너무 느낌 너무 좋아. <laughs> 보이세요? 장난 없죠? 와, 입자 장난 없다. 보이세요, 여기? 반대쪽은 약간 없잖아요, 그런 끼가. 근데 반대쪽 지금 바른데 대박이다. 보이시죠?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얼굴에 발라봤을 때 가루 날림도 없고 입자가 진짜 고와요. 느낌이 너무 좋고 색상은 핑크 컬러예요. 딱 보이시죠? 이거 진짜 좋아요. 이거 스틸라 매트 앤 메탈 아이섀도우 팔레트. 이것도 진짜 유명한데. 자, 이거 다들 아시죠? 하, 진짜 이쁘다. 영롱스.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두 줄, 6가지는 매트 제품이고 여기는 약간 펄기가 들어가 있어요. 쉬머 펄. 일단 발라볼게요. 자, 보시면 일단 요거는 아까 전에 하이라이터고 여기 아까 첫 번째 줄, 여기 두 번째 줄, 세 번째 줄, 네 번째 줄이에요. 일단은 보시면 음영 베이스 컬러도 있고 이제 포인트로 줄 수 있는 컬러들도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잘 사용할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발라봤을 때 알잖아요. 발라봤을 때 가루 입자는 진짜 고운데 약간 뭔가 가루 날림이 살짝 있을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. 여기 이 줄은 약간 매트 제형은. 그래도 전 좋아요. 데일리로 꼭 잘 쓸 것 같아요, 진짜로. 자, 그 다음 스틸라 원스텝 프라이머. 이것도 진짜 유명한데. 이거잖아요. 그거 수분막 생성해가지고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는 거. 수분 코팅 프라이머로 되게 유명하죠? 얘는? 이런 투명 젤이에요, 투명 젤.
이게 발랐을 때 무거운 느낌이 아니고 되게 가볍고 촉촉해요. 뭔가 수분이 진짜 충전되는 느낌 딱 들어요. 진짜 좋아. 그 다음 스틸라 코렉트 퍼펙트 올인원 컬러 코렉팅 팔레트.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데 요렇게 안에 보시면 설명지도 들어있어요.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다 들어있습니다. 열어볼게요. 아, 생긴 거 봐. 너무 귀엽다. 너무 이쁘죠? 마블링. 여긴 다 크림이고 여기는 다 파우더 타입이에요. 이렇게 파우더 타입. 여기 피치 색상 같은 경우는 다크서클을 가리기 위해 사용하는 거고, 그린 색상 같은 경우는 붉은기를 보정할 때 사용하고, 레드 컬러 같은 경우도 다크서클 보정할 때 사용하고, 여기 옐로우 색상 같은 경우는 색소 침착이나 약간 꺼무적적한 피부를 보정할 때 사용하고, 핑크 색상 같은 경우는 하이라이터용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파우더 타입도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도 정말 제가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<laughs> 너무 신났어. 이러면 안 되나? 너무 좋은데? 스틸라 매그니피스튼 메탈 글리터 앤 글로우 리퀴드 아이섀도우. 이거 좋아. 키튼카르마 있어. 골드로즈 레트로랑 키튼카르마 이렇게 두 개 주셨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이쁜 거 아시죠? 나 심장이 너무 아픈데? 일단 두 개 다 발색을 해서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쓰기도 너무 아깝다. 느낌 아주 좋아요. 역시. 자, 키튼카르마. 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. 자, 보이시죠? 여기가 로즈골드 레트로고 여기가 키튼카르마예요. 로즈골드 레트로 같은 경우는 로즈골드에 약간 브라운이 섞인 그런 느낌의 색상이고, 여기 키튼카르마 같은 경우는 블론드빛이랑 골드 컬러가 좀 섞인 느낌이죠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랑 스틸라랑 부르조아 선물 받은 것을 다 개봉을 해봤는데, 저는 보내주신 선물들이 정말 마음에 들어가지고 원래도 제가 갖고 싶어 했던 색상들도 많았고, 와, 또 유명템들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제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. 궁금한 점이나 제가 올려줬으면 하는 영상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그리고 이쪽도 클릭하셔서 지난 영상들 꼭 한 번씩 봐주세요. 그럼 진짜 바이!